네, 놀이터에서 던지기 놀이하고 있습니다. 꼬마들이. 어이구. <laughs>
같이 놀자. 근데 왜 집에 먼저 가?
아이들이 공, 열 줘봐. 공 던져. 좋았어. 자, 받아봐. 아유, 잘했어요. 던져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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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너무 좋아하네요. 던져. 열, 열을 던져. 고무공을 가져와서 아이들 던지기를 하는데 좋아하네. 너도 하고 싶어? <laughs> 해줄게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일로 줘, 공 줘. 아가야, 공 줘. 던져, 일로. 아차, 받아봐. 자, 받아, 슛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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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단이나. 너무 좋아하죠? 음. 쟤네 얼마네? 너희들도 놀아줄게, 이제.